안녕하세요. 탑피스톤입니다. 오늘은 상상을 현실로 바꾼 차, 바로 2026 페라리 모터홈을 소개합니다. 슈퍼카의 상징이자 고성능의 대명사인 페라리가 이번엔 완전히 새로운 길을 선택했습니다. 빠른 속도와 고급스러운 감성, 그리고 실용성까지 담아낸 전례 없는 프로젝트, 2026 페라리 모터홈의 외관, 간단한 실내, 그리고 퍼포먼스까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보겠습니다. 첫눈에 들어오는 것은 이 차량이 단순한 캠핑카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전통적인 RV 디자인과는 거리가 먼 완전히 새로운 감각의 디자인을 보여줍니다. 전면부는 페라리의 대표적인 shark nose를 적용했고, 얇고 날카로운 LED 헤드램프가 스포티하면서도 미래지향적인 느낌을 줍니다. 카본 파이버로 제작된 전면 하단 디퓨저는 공기역학을 고려해 설계되어 실제 고속 주행에서도 차체를 안정적으로 유지합니다. 측면은 기존 페라리의 유려한 곡선을 유지하면서도 모터홈 특유의 대형 차체를 자연스럽게 이어갑니다. 사이드 스커트에는 공기 흡입구가 정교하게 배치되어 있으며 대형 휠 아치에는 24인치 경량 알루미늄 휠이 장착돼 고급스러움과 성능을 동시에 강조합니다. 휠 디자인도 페라리 전통의 5스포크 디자인을 현대적으로 해석했으며 피렐리 P0 타이어가 탑재되어 도심과 오프로드를 모두 아우를 수 있는 그립력을 보여줍니다. 뒷부분으로 가보면 이 차량이 진정한 페라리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실감하게 됩니다. 페라리 특유의 리어 라이트 디자인은 물론 거대한 리어 디퓨저와 듀얼 배기 시스템이 존재감을 확실히 드러냅니다. 루프 라인은 곡선과 각의 조화를 통해 고속에서도 공기저항을 최소화하며 동시에 실내 공간도 확보했습니다. 전체적인 바디는 알루미늄과 카본 파이버 복합 소재로 제작돼 무게를 최대한 줄이고 강성을 높였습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실내는 간단히만 살펴보겠습니다. 2026 페라리 모터홈의 인테리어는 그야말로 럭셔리와 기술의 극치입니다. 운전석과 조수석은 F1 스타일의 시트로 되어 있으며 다기능 스티어링 휠과 디지털 계기판은 페라리의 전통을 그대로 이어받았습니다. 대시보드는 고급 가죽과 알칸타라 소재로 마감되었고 센터 fascia는 완전히 터치 기반의 인터페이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모터홈답게 후방에는 휴식과 취침이 가능한 라운지 공간이 있습니다. 이곳은 자동 슬라이딩 도어로 구분되며 2인용 침대, 미니 주방, 그리고 스마트 TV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인테리어 톤은 페라리 레드와 블랙의 조화로 고급 스포츠카 감성과 모터홈의 실용성을 동시에 느낄 수 있게 했습니다. 가장 궁금한 퍼포먼스를 이제 알아볼 차례입니다. 2026 페라리 모터홈은 일반 RV와는 비교할 수 없는 성능을 자랑합니다. 심장부에는 4.0리터 V8 트윈터보 엔진과 전기 모터가 결합된 하이브리드 powertrain이 탑재되어 있으며 총 시스템 출력은 무려 950마력에 달합니다. 0에서 시속 100km까지 도달하는 시간은 단 3.8초로 이는 웬만한 슈퍼카와 견줄 만한 수준입니다.
변속기는 8단 듀얼 클러치 자동 변속기가 장착되었으며 페라리 특유의 마네티노 드라이브 모드 selector를 통해 상황에 따라 컴포트, 스포츠, 레이스, 오프로드 등 다양한 주행 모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서스펜션은 전자 제어식 adaptive 시스템이 적용되어 노면에 따라 자동 조절되며 브렘보 카본 세라믹 브레이크가 장착돼 제동력도 완벽합니다. 또한 이 차량은 후륜 조향 시스템과 함께 사륜 구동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 도심뿐 아니라 오프로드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순수 전기 모드로 최대 80km까지 주행할 수 있어 캠핑장이나 도심 주행에서도 정숙하고 효율적인 운행이 가능합니다. 기술적인 측면에서도 인상적인 부분이 많습니다. 최신 버전의 페라리 ADAS 시스템이 적용되어 자율주행 보조, 차선 유지, 충돌 방지, 자동 주차 기능 등 다양한 안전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대형 15인치 헤드업 디스플레이, AI 기반 내비게이션, 음성인식 시스템도 적용되어 운전자 중심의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결론적으로 2026 페라리 모터홈은 단순한 캠핑카가 아닙니다. 슈퍼카의 DNA를 가진 완전히 새로운 장르의 차량입니다. 고성능, 고급스러움, 그리고 실용성까지 모두 갖춘 이 차량은 이제껏 없었던 프리미엄 모터홈의 기준을 새롭게 정의합니다. 전통적인 RV의 틀을 깨고 페라리만의 감성으로 재탄생한 이 차량은 단순히 이동수단이 아니라 하나의 예술작품이며 미래 라이프스타일의 새로운 기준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탑키스톤이었고요. 2026 페라리 모터홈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놀라운 차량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